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평화를 간절히 구하고 평안 속에 사십시다. 저는 오늘 천국의 비밀과 소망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세상이 점점 편리해져 가므로 죽음 이후에 어떤 세계가 있는지조차 무관심한 채 이 세상에 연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교회에 오랫동안 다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천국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소망이 없이 살아가는 경우를 봅니다. 천국은 실로 신비하고 비밀한 것입니다. 천국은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면 결코 알 수 없으나 영적인 깨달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너무나 값진 보화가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값진 보화보다 더 귀한 천국의 비밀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천국은 환상이 아니라 실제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마음속에 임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천국은 우리의 마음속에 임함으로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천국을 소유하려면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버리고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죄에 대하여 애통하며 마음을 새롭게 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점령하시고 우리 안에 천국을 건설해 주십니다. 그리하여 성령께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시고 이롭다 하시며 이 세상의 모든 염려와 불안을 해결해 주심으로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는 세상에서는 맛볼 수 없는 신령한 하늘의 기쁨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마음속에 천국을 체험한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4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라는 찬송시를 작사한 존 뉴턴이라는 사람은 원래 아프리카 흑인들을 무자비하게 잡아다가 노예로 팔았던 흉악한 노예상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나자 뉴턴은 어머님이 믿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된 삶을 크게 뉘우치고 온전히 새 사람이 되어 노예 상인에서 주의 종이 되었으며 평생을 주님을 위해 값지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회개하고 주님을 믿는 자에게는 언제나 천국의 기적이 충만히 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인생이란 이 땅에서 한번 죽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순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데만 관심을 기울이며 감각적이고 찰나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히브리서 9장 27절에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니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이 땅에서 죽으면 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삶 건너편에는 다른 세계의 삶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이 땅에 살 동안 그 은혜로 범사에 돌보심을 받고 살 뿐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이 계신 나라에 들어가 영원한 생명과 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천국의 비밀에 대해 그가 실제로 겪은 체험을 성경 고린도후서 12장을 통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환상 중에 셋째 하늘에 올라가 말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 낙원에 이끌려가는 체험을 하고 난 뒤부터는 육신에 거하는 것보다 천국에서 함께 있고 싶은 소망이 더욱 크다고 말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성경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라고 소망의 고백의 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의지하는 자는 영광스러운 천국에 들어가 아버지 품에서 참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항상 천국의 소망을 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어떠한 고난 중에 처해도 낙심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거할 수 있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더 이상 눈물이나 아픔이 없으며 고통이나 죽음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처럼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수많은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고린도후서 4장 17절로 18절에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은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은 것은 영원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배 한 척이 큰 호수를 지나다가 밤중에 폭풍우를 만났습니다. 그 배의 선장과 선원들은 배를 버리고 구명대에 올라탔습니다. 위험하고 긴긴 밤을 그들은 있는 힘을 다하여 폭풍과 싸웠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들은 구조선에 의해 간신히 구출되었는데 선장은 지난밤을 회상하면서 말하기를 우리가 폭풍과 싸우면서도 희망을 버리지 않은 것은 어둠과 폭풍 사이에 불빛이 빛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빛의 고마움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멀리 해변의 인가에서 비치는 불빛을 보았기 때문에 살아야겠다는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험한 폭풍우를 만난다 해도 어둠 속에서 빛나고 있는 천국의 빛을 바라보면 반드시 최후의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사람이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장수하고 부귀와 영화를 누린다 해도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소유하지 못하면 그 삶은 헛된 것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는 자에게는 인생의 고난과 절망도 능히 이기게 하시며 장차 주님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천국의 기쁨을 지금 우리의 삶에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섬겨 우리 안에 성령으로 임하시는 천국의 능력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심으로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기쁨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친히 말씀하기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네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느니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이 예비한 이 천국에 우리 모두 다 소망을 두고 그곳에 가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